혹시나는 역시나였다. 22대 국회 초장부터 다수석을 차지한 더불어민주당의 행보다. 22대 국회가 문을 열기 무섭게 더불어민주당은 국정 운영을 위한 보따리 대신 그들의 두목인 당대표 이재명을 위한 방탄조끼를 먼저 꺼내들었다. 하기야 선거 전부터 더불어민주당이 다수석을 차지하면은 그럴 것이라고 예측은 했었지만은 그래도 혹시나 하는 마음이 없었던 것은 아니기 때문이었다. 쌍방울 대북송금 의혹 사건과 관련해 지난 2022년 10월 재판에 넘겨진 이화영 전 경기부지사는 당시 검찰 조사에서 이재명 지사에게 보고한 것으로 진술했다. 이와 같은 진술은 이재명과의 공범 관계가 성립되는 것이며 지난 4월 8일 첫 재판에서 검찰에 의해 징역 15년을 구형받은 이화영의 유죄가 확정되면 더불어민주당 대표 이재명이 공범으로 추가 기소될 것이고 유죄가 밝혀지면 이화영과 함께 감옥행이 될 수도 있는 위기가 오는 것이다. 그동안 21대 국회에서도 더불어민주당은 이재명 방탄조끼 역할을 톡톡히 해대며 구석을 피해오면서 이번 22대 총선에서는 더불어민주당의 승리로 조폭 집단에 비유하면 상대편을 제압한 힘센 두목이 된 것이다. 그러나 국회는 조폭 집단이 아니라 국가와 국민을 위한 법을 제정하는 삼권분립 체제의 입법부로서의 본분과 역할이 있는 것이다. 그런데 문제는 국회 다수석이 마치 힘을 가진 조폭 세력처럼 착각을 해서 국정을 국가와 국민이 아닌 자신들의 입맛에 맞게 조리하고 자신들에게 불리한 정부기관이나 요원들은 특검에서 탄핵 등으로 박살을 낼 수 있다는 오만과 초법을 행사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는 것이다. 이번 이화영 사건을 앞에 두고 더불어민주당은 지난 4월 18일 이화영 사건을 수사하고 있는 수원지검을 찾아가 항의 시위를 하는 가운데 지검장 나와라며 고함을 지르고 그야말로 우리말 안 들으면 국정조사 특검으로 박살을 내겠다고 외쳐댄 것이다. 이와 같은 더불어민주당 패거리의 행패는 삼권분립 체제에서의 사법부의 한 수장을 마치 국회의원들의 졸개로 보는 오만이며 국회 다수석이면 무슨 일이든지 할 수 있어 하는 오기라고 말할 수 있다. 문제의 발단은 당초 이화영이 지난해 5월과 6월 검찰에 이재명 당시 지사에게 보고했다는 자진 진술을 번복해서 검찰의 술자리 회의에 의한 거짓 진술이었다며 이재명을 비켜가게 하는 문제로 인한 것이다.
검찰은 이에 대해서 여러 증거를 제시하며 일관되게 이화영의 매번 다른 진술 번복을 반박하고 있어 오는 6월 있을 1심 선거 재판 때까지 더불어민주당은 입법부 본연의 자세를 지키며 재판을 지켜보는 것이 바른 자세일 것이다. 그러면 왜 이화영은 그동안의 진술을 번복하고 더불어민주당은 성급하게 검찰을 찾아가 겁박을 하는 것일까? 이화영은 더불어민주당의 무소불위의 힘을 믿는 것일 테고 더불어민주당은 다수의 힘으로 방탄복을 입고 있으면 두목인 당대표를 구할 수 있다는 신념에서일 것이다. 이와 같은 더불어민주당의 잘못된 신념은 22대 국회 첫 입법에서도 드러냈다. 바로 양곡관리법을 마치 국회가 더불어민주당만의 것인 것처럼 타당과의 협치 등 주의를 가리지 않고 단독 처리한 것이다. 과연 더불어민주당의 이와 같은 행위들이 정상적인 국가의 국회에서 옳은 것일까? 국민 모두가 판단해 볼 일이다.